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바로 재활요양병원 간호부장 황은희입니다.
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 바로 재활요양병원인데요.
네.
여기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병원은 재활도 바로 요양도 바로라는 슬로건으로 환자를 우선시하고 미소짓게 하자는 비전을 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축, 삼송, 원흥지구에서 유일하게 요양병원으로 저희 재활, 요양, 감염, 집중치료, VIP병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양시 최고 수준의 의료장비, 넓고 깨끗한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양한방 협진을 통해 환자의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문제를 파악하여 정확하게 치료하고 보다 빨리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양원과 요양병원의 차이점이 뭘까요?
네. 요양병원은 의료기관이고 의사와 간호사가 전문적인 치료를 제공하고 질병, 장애로 치료가 필요한 분이면 모두 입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양원은 요양시설로 치료 목적보다는 어르신의 케어를 제공하는 곳으로 장기 요양 등급이 있어야 입소가 가능하십니다.
선생님, 그러면 치료, 그러니까 몸이 아플 때 치료를 목적으로 생각할 때 재활을 먼저 떠올리잖아요. 그럼 재활을 목적으로 오는 환자분들한테 선생님이 제일 먼저 확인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재활치료실을 제일 먼저 보고 싶어 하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환자분들이 생활하는 병실 및 휴게실이 있는 병동을 보고 싶어 하십니다.
바로 재활 요양병원은 외래 진료도 가능한가요?
네, 저희 병원에는 재활의학과도 있고 신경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외래 진료가 가능합니다.
재활치료라고 하면은요, 제가 느끼기에는 되게 아프다, 고통스럽다, 이런 느낌을 좀 받고 생각이 드는데, 저 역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혹시 병원에 노하우가 있다면 선생님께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이곳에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병원은 전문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가 1대1 전담 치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 한 분 한 분 담당 치료사가 질환의 원인을 파악하고 환자와의 공감대를 형성하여 환자들의 물리적 상처뿐만 아니라 마음도 같이 치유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일단 병원이라는 단어 자체가 조금 깨끗하고 위생적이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 바로 재활요양병원은 보니까 신축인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실내도 깔끔하고 깨끗하고 뭔가 환한 분위기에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데, 아무래도 제가 여기를 쭉 둘러봤더니 여기에 조금 더 이제 여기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신경 쓴 부분이 있다면, 더 조금 이곳엔 내가 좀 집중을 했다, 이런 부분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는 9층 재활치료실에 자연 친화적 테라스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치료 후나 휴식 시간에 테라스에 나와서 햇빛도 보면서 보행 운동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네, 선생님, 드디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PR의 시간이 왔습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질문이거든요. 선생님께서 이 병원에 대해서 마음껏 PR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위치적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은평구와 경기도 경계에 있어서 세브란스 병원, 은평 성모, 일산병원 등 대학병원과 30분 내외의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지축역이 있어서 대중교통이 아주 편리합니다. 그리고 쾌적하고 안전을 중시한 편리한 입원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공기 정화 시스템과 침상 간격이 1.5m 이상의 넓은 병실과 대기실, 그리고 9층에 자연 친화적인 테라스 공간, 프라이빗을 강조한 VIP 병실이 있고 전문 재활을 할 수 있는 180평 규모의 재활치료센터가 있습니다.